有孔子学堂推广指导委员会，推广指导委员 会下面就是孔子学堂。
2021년 9월 5일 오후 한국공자문화센터에서 해외 화인 논어 읽기 시리즈 발대식이 열렸다.
我们在韩国，因为韩国是国海外，어디 가도 존중을 받고 대우를 받는 거거든.
발대식에는 박홍영 한국공자문화센터 총재, 홍보부장 홍익대 교수전춘화,
没有这个温良恭
그 외할아버지 잖아. 그 전에 그 사랑방, 노랑방 이렇게 하고 거기서 이런
중국 국가 1급 배우인 이옥희 선생, 성악가 심연희, 서예가 임학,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천숙 선생,
초등학교, 국민학교 선생
从来 就没有哈。
김홍호 선생,
小时候哈，比如说饭桌哈，上完菜，
최정벽 선생, 성균관대 대학원생 바이웨, 장메이가 참석했다.
哎，就学习的地方，这个就是这个名字 是新坛，现在在那个曲阜那里。
일행은 박홍영 총재의 안내로 한국공자문화센터 박물관과
一个呢，在中国国内是在王宫里或者地方。
박씨 대종친회 중국 총본부를 둘러본 뒤
其实我们比 较的话，在你们在那个成均馆大学旁边那个成推 广指导委员会，在推广指导委员会下面就是孔子学堂。
2층 회의실에서 해외 화인 논어 읽기 시리즈 발대식을 가졌다.
我们在韩国，因为韩国是国，哎呀，这个同学都不够意思，哎，这个小子不仁义，是不是？
박홍영 총재는 먼저 인의예지신 유교사상 오상에 대한 자신의 이해를 설명한 뒤
是不是这样讲？ 这就是这个人，那 这个义，大家都知道这个义是个我们讲义的义嘛，哈。那个这个义字这个本身它字体结构，我们这个是个象形文字嘛，哈。你看到这边的话，是不是我们这个养活的养的上一部分是吧？哎，看到这一部分是不是这个我呀？啊，也就是说它合在一起的话，养我啊。讲义是什么呢？它提升自己，你坚定你自己，也承认你自己，能做到这个温良恭俭让这种气象，我们的这个人生肯定是很精彩的。这就是儒家文化。
하면서 알게 되었는데 도자기에도 중국 문화가 엄청 많아요.
내빈들은 자신의 한국 생활과 경험을 결합해 논어가 실제 생활 속에서 각자의 삶에 대한 느낌 이야기를 하였다.
그래서 한번 뭘 봤냐면 그 이제 주공과 성왕이라는 그 도자기.
그게 무슨 뭐예요?
좌담회는 앞으로
팔모.
八股文，你看。
한국공자문화센터에서 해외 화인들의 논어 읽기 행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자신의 인생 철학과 신념을 공자 사상과 연합해 아름다운 삶의 정신가원을 가꾸기로 했다.
팔모인데 우리 내가 그때 비판할 때 해설할 때.